안녕하세요, 아톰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은 호주 농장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는 제가 겪었던 것들을 바탕으로 얘기를 해드리는 거라서 모든 농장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서 그냥 참고용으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컨 비자를 받고 싶은 분들은 아마 농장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보통 농장이나 공장. 그런데 저는 그 중에서 농장에서만 일해봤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거에 대해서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농장 일은 picking, packing, weeding, pruning, 그리고 planting 이 정도가 있는데요. 피킹은 말 그대로 농작물을 직접 따는 거를 말하고, 패킹은 그 딴 농작물을 포장하는 일이고, pruning 같은 경우에는 더 좋은 과실을 얻기 위해서 가지치기를 하는 거고, weeding은 주변의 잡초 같은 거 제거해주는 일이고, planting은 모종을 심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피킹이랑 패킹 요 두 가지가 일단 돈이 돼요. 우선 제가 갔던 농장을 말씀드리면, 처음에 겐다, 겐다에서는 오렌지, 만다린, 뭐 레몬 이런 식으로 시트러스 종류를 했고, 카불처에선 딸기, 김피에선 그린 빈, 밀두라에서 포도, 블랙베리, 무화과, 건포도, 그리고 고추 따는 것도 했고요. 호박도 했고, 밀두라에서는 되게 여러 작물을 했었고, 그 다음으로 간 곳이 제가 세인트 조지인데, 세인트 조지에서는 포도 종류만 했어요. 이렇게 총 다섯 군데 있었고요. 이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았던 곳은 김피 그리고 세인트 조지 이 두 군데였어요. 제일 좋았던 이유가 일단 돈벌이가 됐고 saving이 많이 됐어요. 세인트 조지를 갔었는데 제가 갔던 데는 십이월 말이었어요. 십이월 말에 처음에 비가 와서 일을 몇 주 정도 못했는데, 그 이후에 일을 딱 시작하고 나서 첫 주급으로 받은 게 이제 팔백 달러였어요. 오 일 정도 일하고 팔백 달러 받았는데, 그 팔백 달러 받고 또 그 다음 주에는 이제 천 몇백 달러 그렇게 받고, 근데 제가 거기서 일을 잘하는 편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잘 버는 분들은 뭐 이천 달러 버는 분들도 계시고 그 이상 버는 분들도 계시고, 세인트 조지에서는 진짜 돈이 엄청 많이 벌렸어요. 그리고 아직까지는 많이 한인 분들이 모르시는 것 같아요. 물론 제가 갔을 때 한인 분들이 몇몇 계셨지만 다른 곳에 비해서는 많이 알려진 곳이 아니에요. 그래서 세인트 조지는 정말 한 번쯤 알아보시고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그리고 제일 안 좋았던 곳은 카불처랑 밀두라. 저 같은 경우에는 카불처에서 딸기 피킹을 했었는데, 어, 딸기를 따러 그 밭을 가면은 트롤리라고 자기가 끌고 다니는 조그마한 자전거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자기가 끌면서 딸기 로우를 쭉 따라가면서 따는데, 열매가 좋은 곳은 되게 좋아요. 근데 열매가 안 좋은 곳은 또 되게 안 좋은데, 그냥 안 좋은 곳은 지나가면 되는데 꼭 뒤에 슈퍼바이저가 따라오면서 너 왜 저 빨간 거 있는데 안 땄냐, 다시 뒤로 가서 처음부터 따라, 그런 식으로 뒤로 돌려보내고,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뭐 한 시간에 뭐 두세 트레이 정도밖에 못 채우는 경우도 발생하기도 하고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리고 거기다가 저는 시즌 끝 무렵이라서 딸기도 많이 없는 상태였고요.
근데 이제 농장주 입장에서는 최대한 많은 딸기를 따는 게 농장의 이득이니까 막 계속 백 시키고 더 한 번 더 따라 그러고 이런 식으로 많이들 하다 보니까 돈을 많이 못 벌었어요. 그 다음으로 안 좋았던 곳은 밀두라인데, 저는 그때 contractor 소속에 있었는데 한 contractor가 이제 여기저기 농장을 컨택을 한 다음에 저희 워커들을 각 농장으로 보내는 거예요. 근데 밀두라는 포도가 주작물인데 제가 갔던 때는 시월, 십일월쯤이었는데 그때는 아직 밀두라가 포도가 안 열릴 시즌이에요. 그래서 블랙베리도 땄고 무화과도 땄고 이것저것 했었는데 아무래도 주작물이 아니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한 농장을 가서 블랙베리를 딴다고 해도 이 주 정도만 하면 블랙베리를 다 따서 더 이상 일을 못하고 또 며칠 쉬고, 거기다가 이제 contractor 밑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받는 돈도 한 contract를 건너서 오니까 수수료 같은 것을 떼서 어, 실제로 제가 지급받게 되는 돈은 좀 줄어들게 돼서 밀두라에서도 돈을 그렇게 많이 못 벌었고, 그리고 날씨도 많이 안 좋아서 쉬는 날도 있었고 뭐 작물이 안 좋아서 쉬는 날도 있고, 아 그래서 밀두라 있을 때도 돈을 많이 못 벌었었고요. 그래서 처음 농장에 가시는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팁은 우선 첫 번째로 시즌에 맞춰서 가라는 겁니다. 시즌에 맞춰서 가게 되면 따로 웨이팅을 안 해도 되고, 시즌 딱 시작할 때 가면은 조금 있으면 하이 시즌이기 때문에 일도 많이 해서 돈도 많이 벌 수 있고 작물 상태도 좋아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날씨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날씨 정보를 어느 정도 알아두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작년에는 일월에 시즌이 시작했는데 올해는 비가 많이 와서 이월에 시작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날씨에 따라서 농작물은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기 때문에 먼저 가기 전에 미리 그런 정보들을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농장을 가시기 전에 차를 구매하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농장이 보통 외곽에 있다 보니까 뭐 마트를 가거나 어디 이동할 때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차를 가지고 있으면 자기가 원할 때 뭐 마트도 가도 되고 여기저기 이동도 할 수 있고 <clears throat> 일단 이동할 때 제약이 없다는 게 제일 큰 것 같고요. 그리고 혹시나 차가 없으신 분들은 농장으로 출, 출퇴근할 때 다른 분들의 차를 타고 가야 되잖아요. 그럴 때 픽업비를 항상 줘야 돼요. 매일 픽업비를 적게는 오 불부터 많게는 그 이상도 주기도 하는데 픽업비도 따로 내야 돼서 차가 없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매주 나오는 payslip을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하다 보니까 이제 가끔씩 자기가 했던 것보다 더 적게 나오거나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매주 나오는 payslip을 확인하고 확인했을 때 좀 문제점이 있다 그러면 바로 contractor한테 얘기를 해서 그걸 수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농장에 지내다 보면은 사람들이 계속 왔다 갔다 사람도 바뀌고 왔다 갔다 많이 거리니까 자기 물건에 대해서 간수를 되게 잘해야 돼요. 그 중에서 뭐 손버릇 나쁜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자기가 뭐 어디 놔뒀다가 잃어버릴 수도 있고, 그래서 자기가 자기 물건을 잘 관리를 해주셔야지 나중에 따로 뭐 문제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신경을 좀 더 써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농장에 갈 때 꼭 가져가야 되는 것들. 첫 번째로는 긴 바지를 가져오셔야 되는데 통풍이 잘 되는 냉장고 바지로 가져오시면은 되게 시원하고 좋습니다. 왜냐하면 호주 햇빛이 굉장히 세서 가만히 있어도 덥거든요, 햇빛 아래 있으면. 그래서 통풍이 잘 되는 바지를 가져오시는 게 좋고, 그리고 상의는 긴팔을 입으시는 게 좋은데 만약 긴팔이 없으시다면 반팔에 쿨토시 같은 거 한 개 장만하시면은 되게 시원하게 농장 일을 할 수 있어서 조금이나마 더위를 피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호주 햇빛이 워낙 세다 보니까 이게 살이 금방 타요. 그래서 항상 피부 가릴 곳은 정말 싹 가리고, 선크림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바를 수 있는데 최대한 바르고 가릴 수 있는 곳 최대한 가리고, 이렇게 하시는 게 이제 살을 최대한 보호하는 방법이고요. 모자도 챙기려면 밀짚 모자를 쓰거나 정글 모 있죠, 여기 다 가려주는 그런 거 쓰면은 피부 보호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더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농장에 가시기 전에 작업화랑 장갑 같은 것도 미리미리 다 구매해 두시면은 작업의 효율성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어, 비온 다음 날은 특히나 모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거 쫓을 수 있는 해충 스프레이 같은 거 한 개 구매하고 가시면은 되게 좋고, 뭐 물릴 때를 대비해서 버물리나 또 바를 수 있는 그런 것도 한 개쯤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농장 일을 하다 보면 손이 특히나 많이 다치거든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연고나 밴드 같은 거 많이 준비해 주시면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농장 특성상 어, 숙소에 사람이 많이 살 때가 있어요. 혹시나 밤에 잠귀가 밝으신 분들은 귀마개 같은 거 들고 가시면은 잘 때 조금 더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에 호주 워홀 준비할 때 필요한 걸 영상으로 찍어 놨었는데 안 보신 분들은 보고 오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외장하드에 영화나 드라마 등등 자기가 볼 거 충분히 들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농장에 와이파이가 안 되는 곳이 꽤나 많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그런 볼 것들을 많이 가지고 오시면은 집에서 쉬는 동안에 많이 시간 때울 수 있어서 외장하드 꼭 가지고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밤에 생각보다 쌀쌀한 데가 많아서 보온용품도 챙겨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것 외에도 개인적으로 또 필요한 물품이 있으시면 미리미리 다 챙겨서 가셔야 하는데, 이제 아무래도 시티에 거주하는 게 아니라 농장 외곽 쪽에 거주하다 보니까 필요한 게 있으면은 바로 구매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외에도 개인적으로 필요한 게 있으시면 미리 다 구매해 가시면은 후에 농장에서 필요할 때 바로 쓸 수 있어서 무조건 미리 다 생각해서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 농장 페이에 대해서는 보통 hourly랑 contract 이 두 가지로 나뉘는데, hourly는 말 그대로 시급을 따져서 돈을 받는 거고, contract은 자기가 실제로 한 만큼 돈을 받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일 킬로그램에 뭐 일 점 오 달러면은 자기가 한 시간에 뭐 이십 킬로미터를 했다 그러면 삼십 달러를 받게 되는 거고, 만약에 한 시간에 어 십 킬로미터밖에 못했다 그러면 십오 달러를 받는 거고, 이런 식으로 contract은 자기가 하는 만큼 개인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어, 이 두 개의 장단점을 따져보자면, hourly는 시급이 고정되어 있어서 어, 시급이 안정적이어서 수입도 안정적으로 쭉 들어올 수도 있고, 근데 단점으로는 hourly를 시켜주는 일자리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찾기가 힘들다는 거고, Hourly 같은 경우에는 고정적으로 농장 측에서 돈을 줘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contract보다는 푸시가 좀 심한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압박이 조금 있는 편이고, 그래도 안정적으로 수입이 되니까 hourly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좀 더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contract은 자기가 하는 만큼 많이 벌 수 있기 때문에 만약 정말 손이 빠르다면은 그만큼 큰 돈을 가져갈 수도 있고, 단점으로는 그렇게 큰 돈을 가져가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농장을 갈 때 자기는 뭐 농신이 되겠다, 뭐 주천 뭐 그 이상 찍겠다 그런 분들이 많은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농작물 같은 경우에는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어떤 주에는 뭐 주에 뭐 이삼백 불 벌고 어떤 주에는 뭐 천몇백 불 벌고 그런 식으로 많이 달라요. 그래서 contract으로 하게 되면 이런 변동이 많이 심하다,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좋은 농장을 고르느냐 하시면 보통 인터넷 커뮤니티 사이트에 자기네들 워커가 뭐 주에 뭐 얼마씩 번다, 뭐 오면 바로 일을 시작할 수 있다, 뭐 그런 식으로 홍보를 많이 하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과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가기 전에 먼저 충분히 알아보고 가는 게 좋거든요. 왜냐면 그 글이 사실이 아닐 수도 있고 과장된 부분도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가지 말라는 곳은 안 가는 게 좋습니다. 제가 따로 언급을 안 할 테지만 안 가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은 정말 자기가 뭐 돈 모을 생각이 없고 그 세컨만 따는 게 목적이다 싶으면은 굳이 가는 걸 말리진 않는데, 그래도 이왕 가는 김에 돈도 벌고 그러면 좋잖아요. 제가 한 가지 사이트를 추천드리고 싶은데 바로 여기 자막으로 올려드릴게요. 여기 들어가시면 각 농작물에 대한 직업 정보와 시즌별로 딱딱딱 나와 있어서 여기 사이트 참고하셔서 농장일 구하시면 되고요. 호주 정부가 관리하는 사이트라서 믿고 사용하시면 될 듯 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농장에 대한 얘기를 조금 나눠봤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 어, 제 영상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 영상이나 글들 많이 알아보셔서 농장에 생활하시면서 잘 생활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오늘 영상이었고요. 다음 영상으로는 제가 호주의 인종차별에 대해서 짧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톰이었습니다. 안녕.